이 임플란트가 지금 뼈가 녹아있어 상태가 안 좋다 말씀드려도 저에 대해서 불신하는 <laughs> 경우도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앞니 쪽이 지금처럼 길어지면 굉장히 이제 보기 싫죠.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안 흔들리면 괜찮은 거라고 생각하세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한진환입니다. 오늘 오마이 케이스는 현재 사실 진행 중인 환자분의 케이스 하나 가져와봤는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미 임플란트에 대한 경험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고 기존의 임플란트에 대해서 크게 불편감을 안 갖고 계신 분이세요. 그런데 이제 이 상태에서 갑자기 가지고 있던 임플란트 몇 개가 이제 빠지면서 저희 치과에 이제 찾아오셨는데 지금 나와 있는 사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처음 오신 거는 이천이십일 년쯤에 오셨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오셨을 때는 내가 이제 임플란트 한 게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왼쪽에 있던 임플란트 두 개가 갑자기 빠졌다는 주소로 그때 치과 오셨었고요. 보시면은 왼쪽 밑에 두 개의 치아가 이제 빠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임플란트 하신 게 몇 개 보이죠? 근데 굉장히 잘 하신 걸로 보여요. 굉장히 나란하게 정확한 위치에 잘 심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앞니 쪽 상태가 조금 이상해 보입니다. 잘 보시면 이건 송곳니인데 송곳니 주변의 뼈가 녹아 있는 게 보이죠? 뭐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발치를 하고 이제 임플란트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치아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임플란트 쪽도 뭔가 전반적으로 다 어둡게 보이는 게 확인이 됩니다. 아까 전에 굉장히 똑바로 잘 심어져 있던 것처럼 보이던 임플란트가 실제로는 전체 뿌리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뼈가 녹아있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죠. 이분이 임플란트 심는 것 자체를 잘 못 심으신 것 같지는 않아요. 원래 뼈는 아마 이런 식으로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뼈가 많은 흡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왼쪽에 기존 임플란트가 발치가 되신 부위인데 이 부위도 마찬가지. 입술을 고려해보면 거의 이 정도까지는 뼈가 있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임플란트가 빠질 때 주변에 뼈가 흡수가 되면서 결과적으로 굉장히 낮은 양의 뼈만 남아있는 상태셨고, 오른쪽 송곳니 같은 경우도 거의 공중에 떠 있다시피 하죠. 지금 이쪽 혀 쪽에는 뼈가 남아있지만 볼 쪽에는 뿌리 끝까지 전체적으로 뼈가 다 녹아있는 것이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 제가 이건 빨리 빼셔야 된다, 이거는 다 발치를 하고 처음부터 뼈이식부터 다시 하셔야, 안 그러면은 나중에 임플란트 하시기가 좀 힘드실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그 당시에 크게 불편한 게 없으셨어요. 그래서 그냥 빠진 부분에 대한 설명만 들으시고 귀가하셨습니다. 귀가하셨는데, 그리고 이제 오 개월 뒤에, 그 다음에 오 개월 뒤에 오셨는데 이제 결국 이제 문제가 생겼죠. 송곳니는 버티고 있는데 오히려 그 옆에 있는 임플란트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왼쪽까지는 어떻게 좀 입술이 가려지는 부위였는데 오른쪽 앞니 쪽이 빠지니까 도저히 이제 식사도 문제지만 보이는 게 해결이 안 되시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아, 이건 발치가 됐으니까 이제 임플란트 하겠다. 근데 나는 임플란트를 이 없는 부분에만, 없는 부분에만 해 넣고 싶다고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죠.
지금 옆에 있는 치아들이 염증 상태가 너무 심하고 현재 남아있는 뼈에 맞춰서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기존에 있던 임플란트와 새롭게 심는 임플란트와의 높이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치아 머리를 만들어도 양치관리가 안 된다. 이건 결국 조만간에 다시 주변에 있는 임플란트나 내 자연치아에 문제를 발생시킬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남아있는 임플란트 앞니 쪽을 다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하고 이제 임플란트를 이제 새롭게 시켜 보고 있는데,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뼈가 다 꺼져 있는 부위를 새롭게 뼈를 만드는 게 제일 어려워요. 어느 정도 뼈의 양이 남아있는 경우라면 저희가 이제 뼈를 채워넣는 게 어렵지 않지만, 아까 보셨던 것처럼 완전히 평평해졌죠. 평평해진 뼈를 다 제거하고 염증 제거한 상태에서 뼈 이식을 해서 다시 원래 뼈 높이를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잘 보시면 기존에 남아있던 임플란트가 여기 뿌리가 여기까지 있습니다. 근데 새롭게 심은 임플란트를 보면 그 부위까지 뼈를 메꿔놓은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임플란트가 아직 남아있어요. 제가 아까 다 뺄 거라 얘기했는데 아직 남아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만약에 처음부터 이 임플란트를 다 제거하고 놔뒀으면 잇몸이 다 내려갑니다. 완전히 다 내려간 상태로 시작하기 때문에 아무리 뼈를 올리고 싶어도 뼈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나마 남아있는 왼쪽 아랫부분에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뼈 이식을 하고 그 뼈의 높이를 그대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연장을 한 겁니다. 연장을 시켜서 결과적으로 내 원래 뼈의 높이를 거의 기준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다시 복구를 시켜드렸어요. 이런 경우가 항상 가능한 건 아닙니다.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이 뼈가 다 주저앉은 다음에 임플란트를 하더라도 굉장히 깊은 쪽에, 그러니까 원래 임플란트보다 훨씬 더 밑에 심게 돼서 치아 머리가 굉장히 길어지거나 혹은 양치 관리가 안 될 만큼 굉장히 곤란한 형태로 모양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분도 처음에 오셨을 때의 모습이랑, 이게 처음에 오셨을 때 사진인데 보셨을 때 겉에서 봤을 때 치아 머리 모양이 이 정도 되겠죠. 근데 새롭게 만들어진 모양을 보면 기존보다 더 밑에까지 치아 머리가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내 자연 치아, 어금니는 그나마 괜찮지만 앞니 쪽이 지금처럼 길어지면 굉장히 이제 보기 싫죠. 심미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가 치아 머리를 만들더라도 잇몸 쪽의 모양을 최대한 살려서, 그래서 내 원래 자연 치아 크기를 최대한 복구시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드렸고요. 잘 보시면 뒤에 있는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도 뿌리가 보이고 위에 앞니 쪽에도 염증이 생겨서 뼈가 내려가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치료도 이제 진행되실 건데, 오늘 얘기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결과적으로 임플란트를 내 자연치아랑 동일하게 기준으로 놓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내 자연치아가 만약에 이만큼 뼈가 녹아 있으면 이렇게 되기 전에 이미 절반 정도 뼈가 녹기 시작했을 때 흔들림이 생기고 통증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임플란트 하신 분들은 아세요. 아, 내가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치아가 흔들림이 생기면 한 이 정도 뼈가 녹았을 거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발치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안 흔들리면 괜찮은 거라고 생각하세요.
임플란트가 생각보다 시간이 지나서 재임플란트, 임플란트 재시술할 때 아, 이렇게까지 임플란트가 나쁜 줄 몰랐는데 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제가 검진을 왔을 때 아, 이 임플란트가 지금 뼈가 녹아있어서 상태가 안 좋다 말씀드려도 나는 평소에 딱딱한 거 너무 잘 먹고 있고 통증도 없는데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그래서 저에 대해서 불신하는 <laughs> 경우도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엑스레이 보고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오히려 임플란트를 많이 하신 분들은 자연치아를 뺐을 때 기준으로 임플란트를 판단하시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너무 오랫동안 갖고 계시는 게 문제예요. 물론 유지관리 잘 되고 깨끗하게 잘 유지하신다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 지금처럼 잇몸이 염증 생긴 상태에서 뼈가 녹고 있는 거를 즉각즉각 이제 판단을 못 하시고 뒤늦게 오시면 재시술할 때 임플란트의 뼈 이식이라던가 아니면 임플란트의 위치 선정에 굉장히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자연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연치아도 하나하나 있을 때는 뼈가 녹았을 때 바로바로 캐치가 돼요. 하지만 옆에 있는 치아랑 연결되어 있는 브릿지라고 하죠. 브릿지가 되어 있을 때는 치아 하나가 나빠지더라도 옆에 있는 치아에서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흔들림을 잘 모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임플란트 브릿지 잘 마무리됐을 때 이 치아들을 육 개월 혹은 일 년 간격으로 꾸준하게 검진을 받으셔서 혹시라도 내가 관리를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지 않는지, 혹은 아, 다른 부분에서 뭔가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검진을 좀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다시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